여호수아 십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브온 인근에 위치한 예루살렘 아도니세덱은 왕도와 같은 기브온마저 이스라엘에 항복하여 화친을 맺은 사실에 두려움을 느낀 나머지 아모리 네 왕과 연합군을 결성하여 기브온을 공격합니다. 기브온의 원군 요청에 따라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군대와 출정함으로 기브온을 구하고 자연스럽게 가나안 남부지역 정복전쟁이 전개됩니다. 일 절에서 오 절은 연합군의 기브온 공격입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와 아이성을 점령하고 기브온 주민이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었다는 소식이 예루살렘 아도니세덱에게 들립니다. 이 소식은 아도니세덱에게 큰 충격으로 다가왔고 이로 인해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기브온 성읍은 왕의 성 가운데 하나처럼 큰 성이었고 강한 군사들을 보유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도니세덱은 자신들이 배반하고 이스라엘과 화친 조약을 맺음으로 가나안 전체를 위험에 빠뜨린 기브온을 치기 위해 이웃 성읍의 왕들에게 군사적 동맹을 요청하는 전갈을 보냅니다. 배신을 혹독하게 갚음으로 동맹을 강화하려는 목적입니다. 그래서 아도니세덱은 다른 왕들에게 내게로 올라와 나를 도우라, 우리가 이스라엘을 치자라고 하지 않고 기브온을 치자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통해 가나안 땅을 진멸하고 계시다는 것을 관심을 두지 않는 채 자신을 배반한 기브온에게 복수하는 데 혈안이 되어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 역사 앞에서 자신들이 어떤 존재인지 무지해 있습니다. 세상의 관심은 오로지 자신의 손익입니다. 배신자를 향한 나름의 정의의 칼을 사용하는 것이 유일한 과제입니다. 손해를 보면 언제든지 연합하여 동맹을 맺음으로 자신들의 실리를 추구할 뿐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무관심과 무지는 하나님의 일하심에 귀를 닫게 하고 눈을 멀게 합니다. 올 한 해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과 나에 대한 바른 이해를 가지고 생명의 길을 걷는 복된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가나안 중심부에 위치한 여리고와 아이, 기브온을 점령하고 가나안의 남부와 북부 지역을 분열시켰습니다. 가나안 남부에 위치한 다섯 개 연합군의 왕들은 이스라엘의 세력이 더 이상 커지는 것을 막기 위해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은 기브온에 대해 대항하고 진을 치고 싸움을 걸어온 것입니다. 오늘도 사단 마귀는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것을 막기 위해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두루 찾아다닌다는 베드로전서의 말씀을 다시금 떠올리게 됩니다. 육 절에서 구 절은 기브온 주민의 요청과 여호수아의 응답입니다. 동맹군의 공격 소식을 들은 기브온 주민들은 신속하게 길갈 진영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사람을 보내어 도움을 요청합니다. 기브온 주민들은 자신들을 당신들의 종들, 즉 여호수아의 종들이라고 부르며 여호수아와 기브온 주민 사이에 조약을 맺었음을 강조합니다. 종주권적 화친 언약을 맺었기에 관례상 종주는 어려움을 당한 봉신을 도울 책임이 주어졌습니다. 언약에 따라 이스라엘은 기브온이 위기에 처해 있을 때 그들을 구원해야만 했던 것입니다. 기브온 주민들의 도움 요청에 여호수아는 곧장 반응하여 모든 군사와 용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갑니다. 모든 군사와 용사를 이끌고 갈 정도라면 전쟁의 규모가 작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여호수아가 기브온 거민과 맺은 언약에 신실하게 반응하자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 없으리라 라고 하시며 승리에 대한 확신을 심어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저지른 실수마저도 책임져 주시겠다라고 약속합니다. 실수로 인해 생사를 걸어야 하는 전쟁의 상황에서도 당연하다는 듯이 승리를 선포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길갈에서 기브온까지 약 삼십에서 사십 킬로미터 정도의 오르막길을 향하는 행군은 쉽지 않았을 겁니다. 더불어 진격한 이스라엘의 위기가 될 수 있을 법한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가장 적절한 때에 자신의 목적과 뜻을 이루기 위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위기의 상황에 있을 때에 먼저 찾아와 말씀으로 약속하시며 힘과 용기를 불어넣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비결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말씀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목적을 이루기 위해 말씀하실 뿐 아니라 직접적으로 도우시고 먼저 찾아오시는 하나님 아버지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십 절에서 십오 절은 이스라엘을 위해 싸우시는 하나님입니다. 여호수아 군대는 새벽녘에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들 진영을 급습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앞에서 그들을 혼란에 빠뜨려 기브온에서 그들을 대대적으로 살육하게 하십니다. 바위 투성이의 벧호론으로 올라가는 비탈길에서 적들을 추격하여 아세가와 막게다까지 이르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 전쟁에 임합니다. 그러나 결정적인 승리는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본문은 의도적으로 연합군을 물리치는 장면에서 여호와께 초점을 맞춥니다. 여호와께서 전사로 싸우시는 전쟁임을 다시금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패하게 하셨고 여호와께서 우박을 내리셨다라고 밝히며 여호와라고 하는 표현을 주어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싸우시는 첫 번째 방법은 우박을 내리시는 것입니다. 연합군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쳐 벧호론으로 내려가고 있을 때 여호와께서 거기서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하늘에서 큰 우박을 내리셔서 그들을 죽게 합니다. 성경은 우박에 맞아 죽은 사람이 이스라엘 군사들의 칼에 맞아 죽은 사람보다 더 많았다라고 기록하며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큰 우박이라고 하는 표현은 직역하면 큰 돌들입니다. 자연적인 돌이 아니라 돌같이 단단하고 큰 우박을 가리킵니다. 성경에서 우박은 하나님께서 대적들을 징계하고 진멸하실 때 사용하시는 심판의 도구로 종종 사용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싸우시는 두 번째 방법은 하늘의 태양을 멈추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해와 달을 멈추게 해달라는 여호수아의 약간은 황당한 기도에 응답하시며 하나님께서 자연계를 하나님의 무기로 삼아 전쟁을 끝내십니다.
여호와의 명령에 순종하는 태양은 가나안 주민들이 섬기던 태양도 하나님의 피조물에 불과함을 보여주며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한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승리는 천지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승리요 하나님께 간구하는 하나님의 백성의 승리임을 보여줍니다. 오늘 하루도 결정적인 승리는 물론 최종적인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선포하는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의 손익에 밝은 자가 되기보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께만 순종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